오케이, 무슨 말 아시아품다. 자, 엑소. 자, 엑소인데요. <clears throat> 주문 받으신 이 회원님께서는 공항에서 일하시는지 <laughs> 넓은 데서 하는지 자신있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거든요. 이거 100개 놓으면 위험하니까 일단은 좀 살살 하시라고 했는데, 일단은 세팅 나가기 전에 일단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추가적으로 이제 박스 여기 보시면요. 회원님께서 색깔은 건 gunmetal 색깔, 남자라면 블랙이죠. 예, 그 서비스라든가 이런 것도 막 기본 다 드릴 건 드려요. 설명서가 여기 있고요. 저쪽에는 기본 공구, 그다음 피니언이 이 엄지손가락보다, 손톱보다 큰 이 피니언을 끼면요, 속도가 100km 이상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일단 기본적으로 런타임을 위해서는 이렇게, 예, 런타임을 위해서는 기본적인 그 속도로 하시면 되고요. 잠깐만요. 잠깐 대기. 자, 뽁뽁이도 잘 또 이중 뽁뽁이 대회에서 나왔지만 또 합니다. 자, 조종기, 그 다음에 그 설명서라든가 이런 것들 다 있고, 이 살짝 껍질 벗겨서 살짝 보도록 하죠. 잠깐만요. 오케이. 자, 보시면 앞에 쇼크타워가 메탈이고요. 요즘 구동계통의 어퍼 데크로 쭉 메탈로 이루어진 상태에서 이 샤프트 밑에 하나, 두 개 이렇게 꽂는 게 있어요. 배터리가 있고요. 얘는 3셀 3셀이기 때문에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죠. 모터도 맘바 브러쉬 모터이기 때문에 엄청 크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나중에 여러분들이 두 까져 있는 게 있는데 여기를 까서 서보라든가 이런 데를 세팅할 수 있어요. 어떤 세팅이냐면요, 자이로 시스템이라든가 아니면은 고성능 서보를 달면은 속도가 더 빠르기도 하고 자이로 시스템까지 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지금 뒤쪽 범퍼부터 이렇게 쭉 앞에까지 길이가 굉장히 크고, 제원에 대한 내용을 따로 좀 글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body를 볼까요? Body겠습니다. 잠깐만요. 오케이. 자, 대구의 신상동 회님께서 하시는 이 차는 보시면은 앞에 쫙 가자마자 쫙 눌리고 옆으로 쫙 쳐주면 뒤에 에어가 탁 달려있는 이런 차예요. 아, body가 여러분 엄청나고요. 이 잭도 6세까지 버티는 그 트랙사스 TRX 잭이고요. 와이어도 그렇고 되게 좋고요. 기본적으로 배터리도 되게 좋습니다. 충전만 잘 하셔가지고 사용하신다면은 거의 1년 정도로 굴릴 수가 있어요. 300회 충방전할 수 있는데 배터리 관리를 못해서 죽는 경우에는 이제 삐삐, 아까 말씀하신 삐삐를 드렸습니다. 삐삐. 자, 삐삐가 있죠? 삐삐. 바로. 자, 삐삐가, 삐삐 따로 드릴게요. 삐삐 따로 드릴게요. 자, 삐삐를 따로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잠시만요. 자, 오케이. 자, 형님 보시면요. 좀 서비스 많이 드렸는데, 제가 또 서비스 드릴게요. 뭐냐면요, 여기 안에 보시면은요, 배터리 체크하기로 해가지고 삐삐 울리면요, 울릴 수 있고요. 나중에 형님께서 좀 여유 좀 되시면은, 이게 모터 히트 싱크 있거든요. 뜨거울 때 모터 시원한 히트 싱크 있어요. 자, 히트 싱크. 이게 서비스 또 드릴게요. 아까 뭐 이것저것 잭도 드리고, 배터리 보호할 수 있는 safe pack 드렸는데, 배터리 중에, 뭐냐, 이렇게 히트 싱크 중에서 요거 있어요. 요거요. 재고번호가 23171, 23137. 요거 하나 나중에 한번 구매 한번 해주세요. 예, 요거 한번 구매하셔갖고 딱 끼우는 순간 바로, 예, 오랫동안 1시간 정도까지 주행하네요. 제가 살살 굴렸더니 저번에 1시간까지 진짜 난 3, 40분이 아니고 1시간 주행하시는 분 봤어요. 그만큼 출력도 좋고 속도가 너무 빠르니까 낮은 속도라니까 1시간까지 주행 가능하시더라고요. 기본은 뭐 4, 50분은 가능했죠. 오케이, 이거 서비스 드릴게요. 여기까지. 자, 서비스 많다. 예. 기쁜 마음으로 서비스 드리고 있고요. 자, 바디도 멋있는 엑소. 자, 남자라면 건메탈. 이렇게 해서 출고 들어가겠습니다. 다시 포장해서 이쁘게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했습니다. 잘 봐주세요. 대구 사시는 우리 회원님. 오케이, 여기까지 했습니다. 짠. 짠.